하나님, 우리의 상황이 고난과 낙심과 어려움과 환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의 모든 상황을 지켜보시는 분이 우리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이심을 신뢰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그것을 그냥 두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계시며 우리를 지켜보시고 역사하시는 분이 나의 하나님이심을 이 시간 신뢰합니다. 이 시간 걱정과 근심과 염려를 내려놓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우리 안에 죄의 문제가 있다고 한다면 그것들을 이 시간 자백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죄의 문제가 해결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연단하시는 중이라면 이 연단을 통하여 우리가 순금과 같이 정금과 같이 주님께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께 온전하게 쓰임받는 인생을 이 시간 기대하며 견디고 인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 이 시간을 통하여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길 원한다면 우리 아버지를 기대하며 살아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어떠한 것인지 알지 못하나 하나님께서 아시기에 우리에게 명확히 말씀하여 주시고 지금의 고난과 시련의 기간을 견디며 역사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그냥 두시지 않은 그 아버지를 바라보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